안녕하세요. 피키트래블러입니다. 다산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스노우피크 매장에 왔습니다. 제가 스노우피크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의류가 여기 싹 다 몰려 있다고 합니다. 신상도 있고 지나간 것들은 세일도 좀 많이 하니까 여러분들도 여기 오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되게 괜찮은 것들이 많더라고요. 사실 제가 산 제품들, 작년에 제가 산 제품들이 여기 꽤나 많았고 할인된 가격으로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조금 속상한 생각도 들었습니다. 저는 현대백화점에서 보통 구입을 하거든요. 근데 똑같은데 가격이 몇만 원씩 다 싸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이런 포켓 저 굉장히 좋아합니다. 네, 여성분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격을 보면 생각보다 조금씩 더 저렴하더라고요. 저희 집에 산 거랑 되게 비슷한데 길게 나온 거죠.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지금 입은 거는 저 역시 스노우피크고요. 작년 모델이었을 거예요. 아마 백화점에서 구입했는데 20몇만 원에 구입했는데 여기에도 비슷한 이쁜 제품들이 많더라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보시면 의류, 제가 잠바, 이런 소재의 잠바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약간은 뻐석뻐석한 소재, 요런 소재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마감이 되게 예뻤습니다. 특히나 요런 것들, 색깔을 제가 군청색과 요런 약간 회색이 들어간 요런 느낌 저 굉장히 좋아합니다. 약간 내추럴해서 어디나 입어도 잘 사용될 것 같은 그런 옷이거든요. 그래서 요 색깔 베이지인데요. 이거 밝은 베이지가 있고 조금 더 뉴트럴한 베이지가 있는데 저는 요 색보다는 사실 조금 더 이제 베이지 톤을 더 좋아하긴 해요. 뒤에 있는 거요. 요런 톤을 제가 조금 더 좋아하긴 합니다. 하지만 색깔별로 보통 요렇게 나오더라고요. 다 색상이 약간은 내추럴한 거 뭐 이렇게 이렇게. 아무튼 지금 제가 사고 싶은 게 이 가방입니다. <laughs> 사실 이날도 구입은 하지 못했습니다. 저는 이거의 작은 버전을 가지고 있는데요. 저는 저 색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이거예요. 항상 메고 다니고 있고요. 캠핑 갈 때마다 무조건 핸드폰 들고 에어팟 넣고 뭐 이런 작은 카드 조금 넣고 이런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집 앞에도 정말 사용 많이 하고요. 제가 스노우픽 가방도 그렇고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가방 너무 좋아합니다. 재질 같은 거 저랑 딱 잘 어울리죠. 왜냐? 옷도 스노우피크에서 샀기 때문에 가방이 색깔이 정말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뭘 해도 잘 맞는 것 같아요.
저는 약간 남성스러운 거, 좀 편한 거 쪽을 좀 좋아하거든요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목소리가 지금 후두염이 걸려서 이렇게 하는 것도 참 <laughs> 그렇지만 아무튼 제 목소리 좀 감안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아무튼 지금 요런 거 제가 되게 좋아합니다. 네, 이쁘죠? 보면서 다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저희 신랑도 요 제품을 샀습니다. 이 제품들은 약간의 특성, 요런 제품들 있잖아요. 요런 제품들의 약간의 특성이 있습니다. 살 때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데요. 면 같은 경우, 요런 면 같은 경우는 땀의 흡수가 좀 잘 되잖아요. 그런데 아까 같은 경우는 시원할 수는 있어도 약간 땀이 맺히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본인이 선택을 하셔야 돼요. 그냥 가볍게 바람 시원하게 입고 싶다면 그걸 입지만 정말 더울 때 입으면 어떻게 보면 조금 쪄 죽을 수 있다? 오히려 저는 그렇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제가 입는 이 재질도 굉장히 시원하긴 하지만 더울 때 입으면 더 더운 느낌이 <laughs> 좀 들어요. 그리고 이 제품도 저희가 샀거든요. 너무 좋아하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이네요. 이 제품 샀고요. 그리고 너무 잘 입고 있고요. 저는 여기가 정말 저렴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강추드려요. 그래서 제가 이걸 싹 다 한번 봤는데 신상도 있고 기존에 이게 제가 또 구매했던 제품인데 너무 재질이 좋고, 예, 좀 전에 봤던 거, 네, 너무 재질이 좋고 사람들이 입으면 정말 딱 귀여울 만한, 이거랑 제가 맨날 입고 나오는 게 뭐냐, 제가 이 옷이랑 그다음 미니멀웍스 바지 맨날 입고 다니잖아요. 정말 어떻게 보면 매일매일입니다. 이 제품이요. 그런데 그래서 그런지 아깝지가 않아요. 너무 예뻐요. 그리고 특히나 요런 재질 있잖아요. 지금 제가 만지는 거, 요게 조금 신상이라서 비싸긴 하더라고요. 하지만 너무 예뻐요. 뒤 보시면 디테일이 되게 귀엽죠. 그리고 저는 내추럴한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저런 색깔 딱 좋습니다. 그래서 미니멀웍스 바지랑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저거 티셔츠 좀 추천을 해드리고요. 여기 미니멀웍스 제품 면 티셔츠를 정말 추천을 드리는 게 소재가 하늘하늘하면서 좀 얇게 입을 수 있어요. 하지만 남성들은 약간 소재가 두꺼운 걸 찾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이제 앞에 이제 좀 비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 좀 주의를 해보시고요. 한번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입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저희는 안 입고 그냥 사이즈만 보고 사서. 그리고 여기는 바지 종류인데요. 바지가 반 정도는 지금 세일가라서 훨씬 더 싸고요. 반 정도는 신상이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가격을 좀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. 이곳에 한번 가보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모자도 한번 봤습니다.
모자 요런 거 참 귀엽더라고요. 네, 요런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딱 점맬 수 있는 거 있고요. 조그맣게 스노우픽 있고. 근데 저는 요 제품, 그리고 제가 이 신발이 정말 너무너무 편해서 이거 하나 사야겠다. 집에 와서도 조금, 저거 사올 걸 하고 생각을 했었던 신발인데요. 신발이 제가 신는 신발은 조금 불편한데 이제 슬리퍼니까. 저거는 정말 이 옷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내추럴하고 이쁘더라고요. 근데 이쁜 걸 떠나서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신발 제가 또 추천을 해드리는데요. 저는 이 신발 되게 불편할 줄 알았거든요. 세상 편하대요. 너무 편해서 저거 진짜 사야지 생각했는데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, 네, 영국 가야 되니까 돈을 좀 모으기 위해서 정말 참고 참았습니다. 근데 둘 중에 하나는 신고 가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영국에 저거를 하나 신고 가야 되나 싶습니다. 아무튼 이제 잠바 쪽으로 와서 또 보는데요. 잠바 또 제가 탐나는 잠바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이것도 사야 되고 저것도 사야 되는데 사실 그런 마음이지만 정말 통째로 다 끌고 오고 싶지만 하지만 참았습니다. 네, 제 지금 경제 상황이 <laughs> 별로 좋지 않아서 유튜브라도 돈을 좀 많이 벌어야 되는데 그것도 좀 넉넉지 않아서 제가 조금 많이 내려놨습니다. 예, 좀 저지른 게 많아가지고 요번 달은 조금 세이브하는 달로 정해가서 다음 주, 다다음 주에 보령 가는 거를 제외하고 조금 제가 절약 모드에 들어갔습니다. 이 제품, 예, 요런 게 사실 기본이죠. 스노우피크 기본. 그런데 아래가 약간 면 소재고 위에가 이렇게 섞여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적인데 저는 근데 이렇게 섞여 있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하나는 완전하게 있던가, 아니거나 이렇게 하는데 저게 이유가 있어요. 왜냐면 아까 말했다시피 어떤 분들은 그런 소재를 좋아하는데 조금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. 땀이 찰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흡수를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아이디어는 정말 좋습니다. 근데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또 다른 제품입니다. 정말 그냥 심플한 버전이죠. 사실 어떻게 보면 기본 티셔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스노우피크 제품을 꽤 많이 가지고 있어요. 요거는 이쪽은 신상 바지인데요. 신상이었나? 다 비슷비슷해갖고 솔직히 스노우피크는 신상이 아니더라도 옛날 제품이라도 사시면 무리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디자인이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고 칼라 비슷하고 칼라 tone and manner가 정말 비슷합니다. 그래서 시기가 지금 사던 요번에 사던 2월 상품 낸 거 사던 사실 디자인만 마음에 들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음에 들어요. 스노우피크 저희가 가지고 있는 머그컵, 예, 캠핑 머그컵이네요. 예, 저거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하고요. 요렇게 매장에 와서 지금은 이제 바지 부분이었는데 세일이 한다고 그래서 이제 세일하는 바지들도 꽤 많습니다. 신랑이 저에게 이제 봐달라고 하더라고요. 이거 어떠냐고. 근데 제가 정말 사고 싶어 했지만 제가 말렸습니다.
시원하게.
왜냐면 저희 경제 사정을 생각하자.
입어?
그런데 여기서 다 사고 나와서 저희가 다른 곳에서 한번 질렀어요. 그래서 좀 충격이긴 하지만 어쨌건 네, 요날 요곳에서는 저희가 조금 절약을 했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다음번에는 분명 가서 저희가 구입을 할 거라고 100% 생각을 하는 매장이에요.
검은색이네.
알아뒀으니까 저희가 무조건 가서 구입을 할 예정입니다. 여기는 여자 바지라서, 여자 바지인가요? 아, 가물가물하네요. 제 기억력은 지금 최악이라서.
아유, 아빠 늦는데. 아우, 진짜.
<laughs> 네네, 여자 바지, 예, 여자 바지예요. 여기가 남성 바지입니다.
아,
네, 여기가 남성 바지인데 여기 괜찮더라고요. 되게 무난하죠.
이거 괜찮은데?
근데 저는 이거는 미니멀웍스 제품을 사는 게 이게 약간 여성스럽게 느끼거든요.
69,000원.
찰찰하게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고.
음. 이거 괜찮다.
근데 저는 약간 또 어떻게 보면 캠핑을 많이 가기 때문에 뭔가가 조금 더 이제 좀 러프한 느낌, 예, 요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 미니멀웍스 그 바지 지금 작년에도 나왔고 이번 연도에도 똑같은 디자인으로 나왔는데 너무 잘 입고 있어서 제가 그거는 또 하나 더 사려고 해요.
바지 괜찮네.
제가 리뷰한 제품이기도 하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응?
신랑은 저기서, 아, 저 바지예요.
이거는 살까?
저 바지인데 색깔만 군청색 저희 하나씩 샀거든요.
이거 뭐, 회사에 거도 괜찮잖아.
저 바지가 진짜 약간 러프하면서도 되게 남성미가 느껴지면서도 캠핑할 때 좋고 편하고 저렇게 맨날 입고 다닙니다.
아니야? 별로야?
괜찮은 것 같아.
저희는. 저 바지는 정말 강추해요. 저희가 기억하는 건 현대백화점에서 78,000원인가
괜찮은 것 같아.
아니면 카라 달린 맨투를 살까?
8만 얼마에 샀던 기억이 나네요. 예, 이런 거에 비하면 조금 더 이제 남성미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뺐어?
왜냐면 밖에서도 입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평상시에도 입을 수 있고, 집 밖에서.
뭐, 저기 안 되는데.
네.
아니다.
근데 지금 보시는 것보다 조금 더 톤 다운 되기 때문에 더 예뻐요.
이거 어떻게 의자를 찾아가도 안 돼 있냐?
지금은 좀 색깔이 날아가 보이는데 빛에 조금 더 어둡고 잔잔해 보이기 때문에 정말 괜찮습니다.
이런 것도 저거랑.
그래서 이거 밖에 그냥 입고 다니면서 집 밖에 다니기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여기 바지들 조금 괜찮다는 생각을 했고요. 좀 몇 번 입어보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그러지는 못했습니다.
이거랑 저 검정색이랑 사면.
조금 아쉬운데 다음번에 어차피 가서 저는 구입을 분명 몇 개는 할 거라서 예, 요번에는 조금 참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도 이거 보시면서 만약에 아, 이거 나도 사고 싶다, 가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
곤색과 검은색이네.
지금까지 피키 트래블러였습니다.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.